엄마가 한국인, 아빠가 미국인, 부와 라드 쌍둥이의 TV 미국 한국 혼혈 쌍둥이 구독해주세요.
네, 저는 내년에 고등학교 들어가는데 키가 140입니다. 야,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잠깐만. 야. 야, 너도 키 140밖에 안 되잖아. 너도 나랑 같은 쌍둥이인데. 야, 너도 키 140이잖아. 야, 너도 키 140이면 당연히 들어가야지. 얘도 키 140입니다. 난 산에서 15년 동안 돌을 닦은 15살처럼 보이는 사람이지만 30살인 키작도사다. 난 아무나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지. 어이, 키 작은 놈! 싸움도 잘한다며. 네가 나 키작도사의 심기를 건드린 게냐? 나는 키가 작아서 사정거리에 닿지가 않지. 역시 사람은 키가 작아야 돼. 아니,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? 아, 고민되네. 안 되겠다. 분신술.
야, 그냥 새치기 해.
안 돼, 안 돼.
야, 그냥 새치기 해도 돼.
아, 안 된다니까. 나쁜 짓이야.
야, 너 키 작으니까 새치기 할 수 있잖아.
안 되는데.
야, 그냥 새치기 하자.
그래, 알았어. 하자. 한 번만이야. 너 키 작으니까.
그래, 새치기 하는 거야.
응? 파리가 지나갔나? 키가 작으니까 사람들 시야에서 벗어나네. 어우, 쉐쉐 가세요!
시식하세요! 맛 좋은 대게가 왔습니다. 아, 그럼 시식 한번 먹어볼까? 오늘따라 대게가 땡기네. 아, 저 시식 한번 할게요.
네가 게맛을 알아?
네, 알아요.
아, 그럼 먹어. 야, 그냥 보나마나 너 지금 15살 학생 같은데 많이 먹어라.
나 30살인데 키 작아서 15살로 보이나봐. 그래도 많이 먹어서 좋네. 에, 나는 버스 운전사 띠띠빵빵! 아, 네, 안녕하세요. 버스 운전사 아저씨, 저 이 버스 탈게요.
자, 뭐?
성인이요.
잠깐만! 성인 맞아? 학생 같은데 그냥.
아, 맞다. 저 학생이었어요. 30살인데 15살 학생으로 생각되지만 사실 버스 요금 깎여서 너무 기분이 좋다. 숨바꼭질 할 사람. 야, 나 할래, 나 할래.
그럼 지금 바로 숨어. 야, 어디 숨을래?
몰라.
야, 어디 숨을 거냐고.
아니, 몰라.
아니, 어디 숨을 거냐고.
아니, 몰라. 야, 그러면 우리 그 키 큰 사람이잖아, 술래가. 이 키 작으니까 바로 밑에 숨자. 그럴까? 나는 키 작으니까.
3, 2, 1, 찾는다. 어디 보자. 어디 갔지?
키 작으니까 못 찾네.
여기 있나? 여기.
두산와 두산와 산와 머니 산와 산와 믿으니까 걱정 마세요.
어? 이게 뭐지? 산호할머니? 이름 하나 참 특이하네.
이거 한번 대출 받아보세요. 이거 금리가 67%인데 이 정도면 대출 무이자 없습니다. 이자 67% 대출 받으면 인생 망이에요. 제발 대출 받아주세요.
산호할머니.
어? 아, 학생이었구나. 죄송합니다.
어? 학생인 줄 알고 대부업체가 알아서 피해가는.
다 들어왔냐?
네, 다 들어왔어요.
그래, 어디 보자. 오늘 배울 것은 ABCD를 배울 것이다. 예, 먼저 A, B, C, D, E, F, G, H, I, J, K, L, O, M, N, O, P. 야, 뭐야, 너 왜 안 보여?
내가 키가 작아서 안 보이나 보네. 아싸, 선생님이 나 안 보이니까 나 그냥 자도 되겠다. 자야지.
오케이, 우리 ABCD 다 배웠으니까 이제 누가 A, 한번 내가 P까지 한번 말해볼 사람 어디 뽑아보자. 9밖에 없지? 9 해봐. ABCD E F G 9 해봐. 야, 해보라고! 야! 야! 너 자냐?